아, 그 다음에 굵은 골재 치수인데요. 굵은 골재 최대 치수는 뭐 일반적인 경우, 단면이 큰 경우, 무근 콘크리트인 경우에 뭐 최대 치수인데, 요 최대 치수, 어, 최대 치수는 조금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반적인 경우에는 이십 또는 이십오, 단면이 큰 경우에는 사십, 어, 부재 최대 치수가 사분의 일 이하로 한다. 그래서 이십, 사십, 사십 이렇게 외워두시고요. 굵은 골재 최대 치수 지맥스라고 하는데요. 굵은 골재는 표준망체 규격의 오 밀리미터를 이용해서 중량이 몇 퍼센트? 팔십오 퍼센트 이상 되는 골재입니다. 그래서 골재 치수가 커지면은 단수량과 같은 잔골재는 감소하는, 그리고 강도는 증가하고 시공연도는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골재는 어떻게 된다고요? 모양이 견고해야 돼요. 골재는 견고하고 모양은 구형에 가깝고 밀도가 높고 물리적 화학적 성질이 좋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풍화가 되지 않고요. 부착력이 좋아야 되고요. 내구 내화성이 커야 됩니다. 되셨나요? 그래서 이 내용을 좀 아셔야 되고요. 요 중요한 내용입니다. 굵은 골재 최대 치수가 커지면 어떻게 됩니까? 자, 중요한 거예요. 굵은 골재 최대 치수가 커지면 단위 수량이 감소합니다. 그래서 콘크리트 강도가 증가하고요. 단위, 단위 시멘트량의 감소하죠. 그래서 시멘트 건조수축, 그러니까 건조수축이 감소하고 물 시멘트비가 감소하여서 콘크리트 강도는 증가한다. 자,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합니다. 되셨습니까? 내용이에요. 그래서 굵은 골재 치수가 커지면은 단위 수량이 감소하고 콘크리트가 강도가 증가하고, 그래서 단위, 어, 시멘트량의 감소로 인해서 건조수축은 감소한다. 그래서 물 시멘트비가 감소하여서 콘크리트 강도가 증가한다. 내용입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잔골재율을 세골재율이라고 하는데요. 요것도, 어, 여기 있는 내용들 뭐 팔십오 퍼센트, 영 점 영팔, 그 다음에 오 밀리미터 채, 오 밀리미터 채, 요 정도로 정리하시고, 어, 가장 중요한 건 요 부분이죠. 자, 요 부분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굵은 골재 치수, 굵은 골재 최대 치수하고 요 부분, 요 부분이 가장 중요한데요. 잔골재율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 잔골재의 입도, 콘크리트의 공기량, 시멘트의 단위량, 혼화재료 종류가 있는데, 잔골재율을 적게 하면, 자, 중요합니다. 자, 중요해요. 자, 저, 잔골재율을 적게 하면요, 단위 수량이 어떻게 감소하죠. 그래서 콘크리트 강도가 증가하고요, 단위 시멘트량이 감소하여서